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숙님이 자기소개했던 말 중에 신상 공개를 한다고 하면서 나이의 반전을 기대하셨겠지만 그런 거 없어요. 저 막내 맞고요. 96년생 28살입니다. 이러면서 뭐가 좋은지 희죽희죽거리셨는데요. 제정신인가 싶더라고요. 근데 뭐 멀쩡해 보이긴 하던데 뭐 됐고, 앞서서 현숙님의 이런저런 행동들을 보니까 성격 자체가 자체 발광지를 아주 좋아하는 그런 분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관종기는 아주 심각하게 있으신 것 같고요. 자체 발광의 관종이라 그러면 일단 뭐 공주병 말기는 기본 깔려있고 그거 뭐 못 숨겨서 뭐 몸과 입이 근질근질한 뭐 그런 스타일이라는 것 같은데 뭐 앞으로 까불 많이 치실 것 같은데 뭐 걱정보다는 뭐 기대되네요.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일단 지금 저 현숙님의 쌉소리를 뭐 정리해보면, 여러분 제 나이 소개하기 전에 일단 제 얼굴이 좀 너무너무너무 아니 어려 보이는 걸 떠나서 여기서 제일 어려 보이죠. 그리고 요즘 하도 소름 끼치게 동안 탱탱이들이 많다 보니까 저 보면서 많이 소름 끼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소름 끼치는 동안 탱탱이를 은근 기대하는 분들 있으시죠? 근데 저는 그런 거는 아니고요. 얼굴만 동안으로 어려 보이는 그런 나이 많은 탱탱이 아니고요. 얼굴도 어린 탱탱이에 나이까지도 제일 막내인 그런 현숙입니다. 라고 하는 것 같았는데 뭐 나만 그렇게 들린 건가요? 얼굴이고 나이고 뭐 남자들이 자기소개 듣고 알아서 자신과 맞는 사람 찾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뭐 아무도 뭐라고 한 것 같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질문도 들어온 것도 없는데 혼자 뭐 삽질 다 하면서 애기 얼굴인 듯 뭐 이야기하고 뒤에 가서는 나이도 어린 거 이야기하는데 저는 무슨 100% 무공해 신선도 쩌는 그런 상품 소개하는 줄 알았어요. 겉으로만 봐서는 모릅니다. 겉은 이렇게 신선해 보여도 속은 오래된 그런 상품일 수도 있지 않아요? 하지만 겉도 탱탱, 속도 신선한 그런 무공해 그런 현숙입니다. 뭐 이렇다는 거야 뭐야. 저는 뭐 그런 신상품 소개하는 줄 알았어요. 무공해 현숙. 아, 씨, 짜증나. 솔직히 근데 저는 반전이 없다고 하기는 했는데 그러면서 자기소개할 때 웃겼어요. 와, 대반전인데? 저 얼굴이 막내라고? 딱 봐도 순자보다 뭐 기본으로 언니 같구만. 뭐가 뭐 반전이 아니라는 거야. 현숙님은 오히려 반전을 기대하는 분들이 있었다면은 차라리 없기를 바랬어야 됐을 것 같아요. 괜히 동안저는 미인일 것 같죠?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얼굴이 뭐 막상 더 들어 보인다 이렇게 느꼈다면 이게 무슨 개폭망이냐고. 남자들이 여자 외모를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뭐 개동안 좋아하고.
이런 식의 주가 하락이면은 이게 바로 개쪽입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잖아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들께 감사드려야 돼요. 그리고 현숙님 반전 맞아요. 진짜 나이보다 더 들여 보여요. 예. 아주 심각하게 많이 들어 보이는 건 아니지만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저 기본값으로 30은 넘었을 줄 알았거든요. 충격 많이 받았잖아. 최소 30은 먹고 들어가겠구나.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28은 나 정말 충격받았어요. 앞으로도 적응은 안 될 것 같아. 그 나이가 이 28살 적응이 안 될 것 같다니까요. 뭘 믿고 그렇게 나대시는지 저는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